참 좋으신 하나님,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사랑합니다. 여전도 각부 예배를 은광교회에 모여서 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배 위에 하나님의 사랑이 평안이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냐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부탁을 받고 정말 잘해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는데 왠지 모르지만 교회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저희 원로 장로님께서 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천국 환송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왜 말씀을 잘 준비하는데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지는 것일까 굉장히 궁금하였습니다. 근데 저에게 이런 음성을 주시더라고요. 대충 준비해도 된다. 제 가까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당신은 많이 준비하면 은혜가 안 되니 지금으로 족하다. 그러한 위로의 말씀을 주셔서 제가 그 말씀을 의지해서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혹시 말씀이 부족하면은 내려가시면 맛있는 음식이 준비되어 있으니 염려하지 마시고 오늘 말씀으로나 음식으로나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서울 서북노회 여전도연합회 각부 모임 그리고 선교대에 오신 우리 모든 여전도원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귀한 행사를 우리 교회에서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저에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은혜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현은 새롭게 변화하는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 표현처럼 한국 교회는 빠르게 급속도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어떻게 우리가 응답해야 될 것인가 하는 그 도전을 받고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 서울 서북노회 여전도 연합회도 30회 선교대회를 맞이하여서 이 시대에 여전도회가 감당해야 되는 귀한 사역을 또 새롭게 발견하고 기도하고 또 다짐하는 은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한 여성 사역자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루디아라는 이름의 여성. 바울이 제2차 전도여행 빌립보에서 만난 여성입니다. 여전도회 선배들이 열심히 달려왔는데 우리 후배들도 우리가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더 열심히 일하자. 어떤 비전을 가지고 달려갈 것인지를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여전도회가 놀라운 사역을 한 것이 사실이죠. 그들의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30회를 맞이한 것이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제가 여전도회 사역을 보게 되면은 예전과 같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무척 역동적인 부서였는데 지금은 조금 어려운 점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상황이 많이 달라졌죠. 사역도 많이 줄어들었고 또 규모도 줄어들었고 참여하는 교우들도 줄은 것이 사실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6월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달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 숭고한 희생을 하신 순국선열들을 기억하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선교의 달로 이 땅의 복음 선교를 위해 인생과 목숨을 바쳐 선교 활동을 한 선교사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현재를 반추하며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어 주님을 알기에 더욱 힘쓰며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은혜 주옵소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타락하고 병들고 무너져가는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사랑을 확장시키시며 치유하고 회복시키시려 그 아들을 보내시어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의 선교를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셨으니 나도 너희를 보낸다. 가서 전하라 하신 거룩한 명령에 따라 하나님 사랑을 전하는 선교적 삶을 살게 하시려고 우리를 초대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이끄시고 도우시며 함께 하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나라 이민족과 한국교회와 여전도 연합회와 서북노회 여전도 회원들을 향한 하나님의 경륜은 오늘도 쉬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성실하심으로 이루어 가심을 감사드립니다. 각 주의 여전도 회원들이 하나님의 일을 함에 지치지 않도록 날마다 성령 충만케 하시며 하늘의 문을 여시어 여전도 회원들이 이 땅에서 마땅히 누려야 할 하나님의 축복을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 마음껏 누리며 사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방 여기다
연합회, 여전도 연합회 각부모임과 제30회 선교대회를 모여서 주의를 도모하고 또 주의를 위해서 힘쓰기 원하는 우리 모든 여전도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내 증인이 되라고 명령하신 주님, 부족한 저희를 택하여 구원받게 하시고 영생의 복을 누리면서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산천의 푸르름을 더해가는 아름다운 계절 6월에 선교대회를 할 수 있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더욱 감사드립니다. 전 세계는 전쟁과 기근으로 힘들고 우리나라는 대립과 갈등으로 정치, 경제, 문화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젊은이들이 희망을 갖고 행복하게 살아가며 국민들이 편안한 마음으로 나라를 사랑하고 지키며 정치하는 자들은 진심으로 자기의 유익보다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며 애국하는 지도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한국의 교회와 교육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험악한 코로나의 긴 터널을 통과하면서 이제는 교회도 차츰 회복되어 가고 있습니다. 교회가 더 열심히 기도하고 전도하며 교육자들도 이전보다 갑절로 더 열심을 품고 성령 운동과 말씀으로 교회를 부흥시키고 발전시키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본 교단 총회와 서울 서북노회도 새로운 비전을 갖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데 선한 사업 계획과 첫사랑을 회복하여 다시 성령의 불길이 일어나고 나라를 구원하기 위하여 힘쓰는 본 교단 총회와 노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전도회 전국연합회의 72 지연합회 130만 여정도 회원들이 보내는 선교사로서 선교, 교육, 봉사의 3대 목적 사업에 힘쓰고 그동안에 힘들었던 큰 문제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해결되며 임원 실행위원들이 한 마음으로 열심히 충성 봉사하고 지연합회와 뜻을 같이하여 노력하고 있사오니 모든 계획과 사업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전 세계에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의 안정을 지켜 주시옵소서. 선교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옵소서.
본회 서울 서부연합회도 백이명 회장을 비롯하여 전 회장과 임원 실행위원들이 뜻을 모아 선교에 힘쓰며 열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한 마음으로 헌신할 수 있도록 모든 여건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선교 사업을 위해 물질이 필요하며 각종 헌금을 통해 모든 계획된 사업이 차질이 없도록 자원하는 마음으로 관심과 기도로 우리 회원들의 손길이 이어지길 원합니다. 우리가 계획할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함께 하심이 없이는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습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선교 대회를 위해 장소 제공한 은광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68년 동안 이 자리에서 교회를 세우고 열심히 복음 사역을 한 교회가 뜻하지 않은 교회 재축 문제로 심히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온 교인이 절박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모든 문제가 하루속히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해결되어 이 지역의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신 당회와 우리 당회장 목사님 특별히 감사드리고요. 또 참으로 오래간만에 은광교회 와서 하는데 아까 목사님하고 잠깐 뵙고 기도 저희들 받으면서 저희 1년에 한 번씩 올 것 같아요 했더니 아주 오셔야죠 하셨거든요. <laughs> 1년에 한 번씩은 올 것 같은데 저희도 환영해 주시고 앞으로도 많이 우리가 여전도회 그 목사님 주셨던 말씀대로 저희들이 새롭게 비전을 다시 하면서 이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는 저희 여전도회 되기를 함께 부탁드립니다. 예.
예, 기획부 보고드리겠습니다. 지난 5월 각부 모임을 5월 9일 목요일 산성교회에서 은혜롭게 잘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혜 지도부 보고입니다. 수시 보조 적극적인 협력 바랍니다. 제41회기 지회장 협의회로 5월 23일 목요일 한소망교회 아가페홀에 모여서 협의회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석해 주신 지회 여전도 회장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다음에 5개 부서 선교회비, 지회지도부, 교육부, 선교부, 사회부, 음악부 월 1만 원씩 잘 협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30회 선교대회에 인원 동원해 주신 저희 협의회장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전국 제33회 수연회원 선교대회가 있습니다. 7월 18일 화요일이고요. 오전 11시부터 18시까지 여전도회관 2층에서 있습니다. 등록비는 2만 원인데 본회에서 1만 원 보조가 있습니다. 수연회원과 지회에서 2명 이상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영아와 자녀 선교는 1회에 10,000원, 수연 선교는 1회에 6만 원입니다. 많이 모집되길 바랍니다.
네, 선교위원회 김서원 부장님 지금 안 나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일이 있어서 못 나오셔 제가 보고합니다. 터키 선교사 박동준 선교사님 6월분 지급했고요. 베트남 여목사 6월분 지급했습니다. 싱가폴 이승재 선교사 6월분 지급했고요. 베트남 선교회 6월분 지급, 또 베트남 김진택 선교사님 6월분 지급했습니다. 예, 회비는 선교회비는 월 3,000원씩인데 36,000원을 내시면 선교위원회 회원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 오신 분들도 당연히 하셨는데 또 혹시 지교회 돌아가시면 3,000원씩 한 달에 3,000원씩이고 36,000원 선교 회원들을 모집해다 주시면 저희들이 이렇게 선교사님들을 돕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선교회비 회비 입금 계좌가 또 따로 있어요. 그 주보에 참작하셔서 그쪽으로 직접 넣어주셔도 되고 각 부에 이렇게 오셔서 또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교육부 안정훈님 보고해 주세요.
교육부 보고하겠습니다. 장애우미 독거노인 장학금 6월분 지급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사회부 조은경님이 지금 그 직장 때문에 참석을 못했거든요. 예, 제가 또 보고합니다. 소녀 가장 결연 후원 돕기 6월분 지급했고요. 7월에는 각부 모임이 제20 모임 및 제28회 북한 구원 운동을 위한 기도회가 7월 4일 날 목요일 날 오전 11시에 기자촌 교회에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원도 동원해 주시고 오늘처럼 선교에 대한 부분을 하지만 이때는 또 북한 구원을 위해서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함께 준비도 해주시고 북한 구원을 위한 특별 헌금도 준비해 오셔서 함께 참여하실 수 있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서배부 황성일 장로님 보고해 주시겠습니다.
네, 장소를 제공해 주신 은광교회 당회와 점심 준비로 수고해 주신 은광교회 여전도회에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은광교회 장로님이면서 <laughs> 은광교회 당회와 장로 여전도에 감사드린다고 하니까 좀 그렇긴 한데 제가 오늘 여기 와서 너무 감동을 받은 게 우리 성가대 그 특송팀으로 하기로 했는데 이렇게 성가대 쓰신 모습을 보고 예전에 우리 성가대가 부활된 듯한 그런 것들이 너무 은혜가 됐고 또 거기에 또 우리 실행위원으로 수고해 주시는 황선 피택 장로님께서 또 이렇게 지휘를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그 예수님의 그 예표를 보듯이 오시기 전에 예표를 보여주셨듯이 저희들이 그 성가대가 이전에는 있었어요. 그랬는데 코로나 이후로 저희들이 성가대를 못 쓰다가 저번 달에 저희들이 실행위원회에서 우리 다시 성가대를 세우도록 하자. 우리가 예배하는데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자리 이 성가대를 안 할 수는 없지 않냐. 그래서 단 두 명이 돼도 쓰자. 혼자여도 해야 되겠지만 단 두 명이 돼도 쓰자. 그래가지고 저 황선 피택 장로님께서 지휘는 하시기로 했고 또 이따 음악부에서 또 자세하게 광고도 하시겠지만 이 모습을 보니까 저분들이 다 나오시면 매주 하시면은 저희 성가대는 이미 결성이 된 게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그랬는데 제 기도 응답이다 싶었는데 그 기도 응답을 무효화시키진 않으실 것 같아서 아, 너무 좋다. 여기에 이제 우리가 예비하고 준비했던 분들만 합세하면은 아마 성가대원이 우리 예배님께서 어찌나 많이 우리들을 감동을 시켜주신지 저희 선교 오늘 선교 대회다라는 그 명분 아래 지금 선교 회원증 회원들을 많이 모집해 주셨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일인데 지금은 그 선교 회원에 대한 회원증 나눠드리고 그렇게 할 것입니다. 우선
호명되시는 분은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평생 회원부터
네, 평생 회원부터 하겠습니다. 한소망, 홍지연, 은광교회 이정주, 안정욱, 김진희, 한성희, 임정애, 이주희, 강미경, 안경미, 송도화, 은정연, 박진희, 이묘정, 이정수, 김순자, 김정애, 정애자, 김형임. 이상 19명입니다. 18명입니다.
가지고 어떻게 휴가를 맞추면은 오시는데 못 오시고 했는데 기독 공보에 실릴 원고를 모집도 하고요. 또 작은 자선교회 김숙자님도 또 좀 몸이 불편하셔가지고 오늘 병원에 가셔야 된다고 저한테 연락이 왔었어요. 5월 각부 모임 시 작은 사랑 CMS 후원 신청해 주신 거룩한 빛 광성교회 장영희님, 김혜경님 감사드립니다. 작은 사랑 저금통을 봉헌해 주신 회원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네, 여전도회 전국연합회 주관 40회 선교 바자회를 잘 마쳤습니다. 근데 아직 분담금으로 각 교회마다 감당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에 협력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래 계좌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재정부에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도 평생회원을 모집합니다. 평생회원은 평생에 한 번만 하시면 됩니다. 월 10만 원이고요. 아까 위에서도 선교위원회도 말씀드렸는데 선교위원회비 월 3천 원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협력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회장님께서 다 해주셔서 저는 별로 이렇게 보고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우리 여전도회 연합 찬양대회 모집합니다.
아니.
광고하신 대로. 그다음에 오늘 식사 후에 식당 2층에서 발대식 하면 좀 거창하지만 <laughs> 그것을 모여서 시작을 하고자 합니다. 처음에는 아무래도 중창팀으로 시작을 하게 되겠죠. 찬양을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아주 크게 우리 여기 모인 분들 플러스 저 플러스 많이 모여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오늘 아주 멋있게 지휘하시는 황손 장로님 보셨죠? 그분의 지도하에 우리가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